안녕하세요. 넷향기 시청자 여러분, 에스티 세무회계 세무사 윤지문입니다. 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부담부증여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음, 부담부증여가 분명 절세의 강력한 수단이 되긴 하지만 음, 분명 간과하지 말아야 할 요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부담부증여를 하기에 앞서서 이제 신경 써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부담부증여가 이제 부채를 끼고 넘긴다는 사실은 이제 다들 아실 텐데, 어, 이 부채에 관련해서 문제들이 많이 생긴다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경제력이 전혀 없는 자녀에게 어, 부담부증여로 주택을 양도하고 어, 담보된 채무를 부모가 갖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거 세무당국에서는 수입이 없는 자녀가 그 채무를 부담할 능력이 없다고 판단하면 바로 이제 상환한 채무의 자금 출처 소명 안내문을 보내게 됩니다. 어, 예전에는 이제 부모들이 탈세 <laughs> 수단으로 자녀에게 넘어간 채무를 대신 갚아도 세무 당국은 이제 거의 알 수 없었어요. 속수무책이었죠. 근데 요즘 세무서들이 이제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전산 시스템이 매우 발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식의 소득하고 어, 채무의 단기간 상환 등을 이제 고려를 해서 어, 자금 출처 소명 안내문을 이제 막 발송을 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부담부 증여를 고민하실 때, 그러니까 수증자, 즉 이제 물건을 넘겨받는 분이 어, 채무를 상환할 능력이 되는지부터 좀 꼼꼼하게 어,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그 다음으로 어, 증여자 입장에서의 유의할 부분인데요. 지난 시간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증여하시는 분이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대부분 그 절세 효과가 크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뭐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지는 경우가 많겠죠. 그래서 이제 본인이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꼭 전문가와 이제 상의를 해서 어, 판단을 하시길 권유를 드려요. 좀 무거운 얘기죠. <laughs> 잠깐 이제 쉬어가는 이제 얘기로, 말 안 듣는 자녀들이 있잖아요. 저희들이 어, 말 안 듣는 자녀를 향해서 어, 안전장치를 하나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어르신들이 이제 종종 자식들에게 어, 부모 대접을 받으려면 이제 부동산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해, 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 이제 이, 이와 비슷한 얘기가 되겠는데, 어, 부담부 증여라는 것은 이제 계약 시 조건 등을 걸 수가 있습니다. 어, 자식에게 어, 물건을 넘기는 대신에 어, 나를 좀 봉양을 해라.
아, 즉 뭐 이제 같이 살아야 된다, 뭐 이런 조건, 어, 조건 등을 좀 걸고 넘기게 될 경우에는 어, 조건 이행이 만약에 안 될 경우는 취소를 할 수가 있어요. 어, 물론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지만 어디까지나 이제 안전장치니까 음, 여러분들의 선택을 맡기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린 유의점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어, 경제력이 있는 자녀에게 넘겨라. 어, 워낙 그 저희가 경제력이 없는 자녀에게 넘기면 자금 출처 소명 안내문이 날라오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 어, 부모가 대신 갚아주는 시대는 끝났다. 아, 앞전 얘기와 비슷한 아, 얘기가 되겠고요. 어, 세 번째, 아, 본인이 다주택자일 경우에는 어, 전문가와 꼭 상담을 해야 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세 가지만 유의하셔서 신고하시면 어, 부담부증여의 효과를 많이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